얻었지.
어떻게?
라면 스프.
이야.
아, MSG가 짱이야.
인정, 인정. 아유, 어쨌든 다들 이렇게 소원을 이루셨다니까 감축비료입니다.
이게 다 흥부 덕분이지 뭐.
아유, 아닙니다요. 제가 또 박을 타게 되면은 이상한 나라로 가게 될까 걱정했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제가 걱정이 없습니다. 자, 박을 타서 잔치를 즐겨봅시다.
잠깐! 잠깐! 아니, 나를 빼고 놀면 섭하겠네.
야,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데.
뭐 이 자식들 이거 아니야, 자식아!
야,
아이 그만, 아이 그만, 그만, 그만. 아유, 좋은 날 싸우고 왜 싸워요 또? 어쨌든 당신 친구분들인 거잖아요. 그렇죠?
예. 맞아요.
그래요. 이렇게 많은 분들 모이셨으니까 이렇게 된 김에 잔치나 즐기자고요.
알겠어요.
준비되셨나요?
네.
네. 다들 저를 따라서 얘들아!
예.
얘들아! 밥 따라! 밥 따라!
자, 오늘의 캐릭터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변산도! 우리 동화의 비주얼들이죠. 선녀 나무꾼 그리고 주먹! 우리 동화의 정신적 지주죠 산신령이! 그리고 우리 동화의 주인공들이죠. 흥부네 가족! 다 같이 올라오세요!
자, 머리 조심! 머리 위로 박 떨어집니다. 지금부터 이 박을 여러분들 옆으로 옆으로 같이 넘겨주시길 바라겠소. 이 박을 만지는 모든 사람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다같이 옆으로 박을 넘겨보세요. 그렇지. 얼쑤. 아이, 잘한다.
아직도 방을 내가 못 만들어봤다. 자, 재밌게 보시었어? 한국민속촌 캐릭터 한국민속촌 캐릭터 특별 공연 이상한 나라의 흥부는 여기까지였어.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라겠어. 고맙소!